안녕하세요. A게임티비입니다. 어, 지금 현재 제가 저 신규 어, 캐릭터를 하나 키우려고 지금 하다가 지금 농사왕 형님께서 지금 어, 도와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위에도 많이들 또 오셔가지고 백발마녀님도 계시고요. 다 이렇게 어, 제가 한번 <laughs> 별것도 아닌데 이렇게 와서 다 도와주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아이고 이거 지금 두들겨 맞네. 어이구 어쩌다가 이게 제가 네, 이게 보통 어떤 식이냐면 벌써 육십삼 렙인데요. 보통 이제 육십오 렙이 돼야지 서버 이전이 가능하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들어왔을 때, 어, 아, 네. 네, D 형님. <laughs> 아, <laughs> 초보들 이렇게, 어, 성장, 아, 저, 아, 이거 채널 이동이라 해야 되죠. 서버 이전, 서버 이전 관련해서 영상 만들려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좀 촬영 중입니다. 현재 이제 녹화 중이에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좀 많이들 부탁을 하면은 다 키워주십니다. 그래서 여기 보통 포트란페어라고 여기, 어, 십팔 번 지역에서 와서 보통 이렇게 성장을 많이 시켜주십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육십오 정도가 되면은 이제 감사합니다 하고 헤어져 가지고, 어, 뭐랄까, 음, 서버 이전을 준비를 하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학비는 아니고 형이 쫄 좀 해줄 수 있어요. <laughs> 네. 어, 어, 이거 지금 농사왕님이 좀 바쁘신가? 디님이 이렇게 해주시려고 하시나요? 그래서 지금, 지금 현재 그래도 벌써 육십사 렙이나 됐습니다. 아, 파탈? 렌저 탈퇴. 확인. 아, 와, 와, 와. 어, 이거, 와, 엄청나신데요? 육, 육십 몇, 아, 구십육 렙인가? 와, 와, 좀 높으십니다. 아, 아, 제가, 야, 레벨이 어마어마한데요. 이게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농사왕님 감사합니다. 아유. 이게 보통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구십 렙 넘어가면서 렙업이 정말 힘들어요. 구십삼 렙도 힘들고. 근데 지금 이분은 정말 지금, 아, 별이 세, 별이 세 개, 네 개. 와, 이분들 진짜 엄청나신 분들입니다. 와, 진짜 지금 여기 보이시죠? 이 채팅창에 보시면은 별 세 개, 네 개입니다. 그 이, 이분들은 초상위 랭커 분들이신데요. 이렇게 아무런 그 뭐랄까, 어, 없이 이렇게 저를 렙업 시켜 주시는데요. 이게 참 여기 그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제가 이 메시지를 좀 남기고 싶은 게, 어, 킹덤에서는 굉장히 많이들 친절하십니다. 그래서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들어와서 모르는 거 있으면은 이렇게 채팅창에다가 전체 채팅으로 글을 올리시고 하시면은 많이들 도와주시니까요. 아마 제 영상을 보는 처음 본 하시는 분들께서는 좀 참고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렙업을 하는 즐거움도 사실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떤 부분을 찍으려고 했냐면은, 어, 처음 렙업하는 그 부분이 아니라, 어, 육십오 레벨이 돼가지고 이제 서버 이전을 할 때 이제 서버 이전, 여기 지금 서버 이전 기간이 아닌데요. 이때 이제 캐릭터를 만드는 그런 부분을 위해서 잠깐 영상을 촬영하는데 D하고 D님하고, 어, 백발마녀전님하고 예, 이렇게 도와주고 계십니다. 육십오 레벨이다. 아, 됐습니다. 육십오 레벨, 육십오 렙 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육십오 렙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육십오 렙 찍으면 되는데, 네. 어, 아, 참, 참 두 분, 두 분 제 영상에 닉네임 나와도 괜찮을까요? 혹시 안 된다면 좀 빼도록. 네, 네. 욕 들을 줄, 욕 들을 줄. 네. 어, 이게 무슨 말씀이신지. 어, 네, 네. 아닙니다. 아, 아, 그래도 도와주셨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뭐, 막피든 어쨌든 도와주셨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럼 수고하세요. 꾸벅. 뭐, 막피든 어쨌든 도와주셨는데 감사한 거죠. 네. 네, 탈퇴하고 이제 마을로 돌아가겠습니다. 마을로, 어, 포트란 항구로 워프. 네. 어, 이렇게 와가지고 지금 이제 제가 육십오 레벨이 됐고요. 이제 육십오 레벨이 되고 나면은 이게, 어, 월말 정도 되면 이제 서버 이전이라고 여기에 늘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 서버 이전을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 이제 그 부분은 어떻게 하냐면 서버 이전을 시작을 하게 되면은 바로 이제 캐릭터 A 레인저 티비 얘를 얘가 가지고 있는 장비들이 있어요. 아, 요 부분을 안 보여드렸구나. 여기 지금, 음, 창고에 가서 보시면은 보통 이렇게 이렇게 아이템들이 있잖아요. 이 아이템들을 제 쪽으로 이쪽으로 다 옮기게 됩니다. 다 옮기고 나서 이후에 이제 비용이 좀 드는데요. 이 다이아몬드가 비는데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는 거래소를 통해서 이렇게 판매를, 제가 가진 것들을 이렇게 판매를 해가지고요. 또 다이아몬드를 좀 모은 다음에 그걸로 이제 서버 이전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캐릭터를 서버 이전을 탁 눌리게 되면 원하는 서버를 일단 선택을 하게 되고요. 그 내가 해당 가고 싶은 서버의 그 캐릭터 쪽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예, 조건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제가 영상에 미리 좀 남겨놓은 부분이 있고요. 현재 카밀 서버가 제가 활동하고 있는 사 서버입니다. 저 캐릭터로 이제 사 서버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려면은 현재 꽉 차 있잖아요. 구십삼, 육십사, 육십구, 팔십이, 팔십구 리퍼까지 이렇게 있는데요. 한 개, 한 슬롯이 비어져 있어야 됩니다. 그럼 그 슬롯으로 얘가 들어오면서 닉네임을 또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닉네임을 원하는 대로 닉네임을 바꿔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제 본 캐릭터가 A게임티비인데요. 여기다가 아까 그 모든 장비를 다 넘겨주고 아이템을 다 넘겨줄 수가 있는 방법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어떤 걸 영상을 짜, 촬영하려고 했냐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계정에 있는 타 서버에 있는 캐릭터들을 이제 본 계정으로 옮기는 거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한 거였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추가적으로 이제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이, 어, 계정이 이렇게 두 개가 나, 계정 하나에 두 개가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 어비스 서버라고 구 서버고요. 헤르메스 서버라고 두 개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캐릭터는 다 있긴 해요. 근데 어, 아슈루스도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요. 아슈루스 클릭해서 매일매일 보상을 이렇게 다 쌓아뒀다가 지금 어, 에오스 사, 에오스 투, 제가 예전에 에오스라는 게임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에이오오피라는 이 게임을 만, 에, 캐릭터를 만들었는데요. 이 캐릭터도 이제 매일매일 이렇게 아이템들을 좀 많이 모아두고 있습니다. 어, 아이템들이 어, 좀 몇 개씩 이렇게 좀 모아두고, 카드 같은 경우는 제 같은 경우는 좀 귀찮아서 카드를 다 까가지고 이제 카드를 이렇게 변신, 예, 변신의 목록이 있습니다. 이 캐릭터를 가지고 이제 아까 전에 사 서버로 이동하게 되면 저 카드랑 카드를 전부 다 들고 가거든요. 이 변신의 패스에 있는 이 카드를 다 들고 가서 이제 이런 것들이 합성의 재료로 다 사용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는 이제 카드 자체로 들고 가는 게 좋아요. 이렇게 요 자체로 들고 가는 게 좋은데, 저는 이제 음 그냥 요 캐릭터도 사양도 하고 이렇게 뭐랄까 던전도 좀 돌려고 무한의 탑도 이렇게 좀 돌려고 하다 보면은 좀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 돼요. 사람마다 취향이 있는데요. 단순히 그냥 카드만 옮기는 방법으로 하시면은 그렇게 해도 되고요. 저는 그래도 뭐 요걸로 조금씩 갖고 놀면서 본서버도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요. 어, 요거는 못 깨겠네요. 예, 그렇게 하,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차이가 좀 있는 겁니다. 이 카드를 많이 못 들고 가요. 어, 대신에 이제 등록한 카드들만 하겠죠. 죽겠네요. 꼴까닥 하고 죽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여기서 예, 죽어버렸네요. 도전 십오 층. 그러니까 저기 여기서도 저 카드를 전 나름대로 이제 카드를 까가지고 노는 거죠. 저 혼자서 이렇게 놀고. 근데 사실은 이거보다는, 어, 아까처럼 카드를 모두 약 들고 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예, 길드 출석직, 어, 아지트에 가야 되겠네. 아지트 가서, 아지트에 가서 이제 보상도 또 이렇게 받기도 하고요. 네, 출석 체크도 아까 출석 체크했죠? 예, 출석 체크 기부 다 했습니다. 예, 그걸로 해서 보상도 좀 챙기고 뭐 이런 식으로 이만, 이 점 이만 가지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예, 플레이를 하죠. 데일리, 요 데일리 요 보상은 미리 받아둬야죠. 예, 요거 다 나중에 저기 본 캐릭터로 다 들고 갈 거라서. 그래서 오늘 이제 첫 시작 쪽에서 아까 전에 이제 성장하고, 어, 부탁하는 거. 아, 대신에 아까 전에 그 뭐 제가 이, 제가 욕먹고 막피라고 욕을 하실 건 없어요. 오늘 컨텐츠는 그 두 분들이 저를 도와주신 거였어요. 저도 이제 처음 보시는 분이었어요, 사실. 근데 또 이제 그 도와주셨기 때문에 저는 그냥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여기 있는 것들, 요것들을 아까 전에 요거 하나도 안 깠잖아요. 이 캐릭, 이 계정은 하나도 안 까고 다 모아둔 겁니다. 이천오백 개, 백 개 뭐 이런 식으로 다 여기는 다 이런 식으로 카드 모여 있습니다. 여기는 예전 것도 있어요. 이거 이천이십이 년 기념 이거 카드들도 있어요. 그런 것도 있고, 이, 이거 옛날 리퍼 나왔을 때 리퍼 상자도, 환영 상자도 그냥 그대로 다 갖고 안 까고 있으니까 이런 캐릭터는 옮기게 되면은 할 일이 많죠. 어, 한참 예, 까야 되고 상자도 열어야 되고 뭐 할 게 많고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캐릭터를 생성하고 이전을 하면 될 거고요. 또 초보분들, 그러니까 완전 초보분들은 그렇게 이제 부탁을 해서 어, 육십오 레벨 아니면은 고수분들이 시간이 될 땐 더 키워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채팅창에다 글을 좀 올리시면서 해도 되고, 사실 아니면 하나씩 하나씩 키워나가도 재밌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이게 레벨업이, 어, 킹덤 전쟁의 불씨가 지금 사실 레벨업이 굉장히 어렵지가 않아요. 아, 미션 여기 왼쪽에 끝까지 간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오, 칠십만이 나가네. 어후, 돈 아까워. 네, 예, 이런 식으로, 어, 수락을 하고 이렇게, 어, 그냥 고블린 이렇게 눌리면은, 예, 앞쪽 눌리면은 뛰어가죠. 예, 뛰어가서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안 그러면 돈이 칠십만 골드가 필요하네요. 어, 어디까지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뛰어가서, 어, 이거 바로 옆이네요. 이렇게 뛰어가면서 앞쪽 부분을 눌리면 걸어가고요. 뒤쪽 부분은 텔레포트 타고 갈 수 있는데요. 예, 예, 이런 식으로, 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도 게임 자체가 어렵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어, 게임을 진짜 즐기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나는 렙업만이 살 길이다 뭐 이렇게 하시면은 무조건 렙업만 하기 위해서는 이제 고수분들 좀 도움을 받고, 그 다음에 어, 상점에 있는 여러가지 다양한 이벤트 아이템들을 이렇게 다 구입을 하셔가지고요. 아, 이거 구입 안 했네요. 이런 것들. 요게 이벤트 아이템이 무조건 사야 됩니다. 다른 건 안 사도 요거만큼은 꼭 구입을 하셔야 되는 거죠. 예, 골드로 구입할 수 있는 게 있고요. 앞에 이제 다이아몬드로 구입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다이아몬드도 여유가 되면 구입하시는 게 좋고, 이벤트, 이벤트 딴 건 몰라도 이벤트는 저는 이제 꼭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사실 뭐랄까 초보, 어, 초보분들을 위한, 그리고, 어, 이 게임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만들어 본 영상이니까요. 평소에 늘 저의 영상을 봐주시던 분들께서는 뭐 뻔히 다 아는 건데 하고 좀 재미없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 A게임티비였고요. 어, 초보분들 그리고 제 일상들 이런 것들을, 어, 올리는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어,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